저는 해야 할 걸 안 하면서 괜히 딴짓할 때 그게 제일 불안했어요. 지금도 그래요. 유튜브를 만들어야 하는데 그냥 핸드폰만 보고 있으면 마음 한켠이 불편해져요. 그게 바로 제 불안이에요. 그래서 한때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불안은 내가 나약해서 생기는 감정 아닌가? 근데 아니더라고요. 불안은 나약함이 아니라 내가 나를 속이고 있을 때 올라오는 신호였어요. 예를 들어 해야 할 일을 미루고 있을 때 몸은 쉬고 있는데 마음은 계속 불편하잖아요. 그게 바로 마음이랑 행동이 따로 놀고 있을 때예요. 운동을 해야 한다는 걸 알고 유튜브를 만들어야 한다는 걸 아는데 그걸 뒤로 미루고 엽떡을 먹고 있을 때 순간의 행복은 있지만 내 안에서는 불안이 자라나죠. 결국 불안은 해야 할 걸 안 하고 있다는 신호더라고요. 내가 세운 기준에서 벗어났다는 걸 내 마음이 제일 먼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불안이 올라오면 다시 루틴대로 살려고 해요. 운동하고 정리하고 해야 할 일부터 하나씩 다시. 그게 저를 다시 나답게 돌려놓는 일이더라고요. 결국 불안은 내가 나를 속일 때 생기는 게 아니라 진짜 나를 다시 찾으라는 신호였고, 저한테는 지금 이대로 괜찮아? 라고 묻는 감정 같았죠. 그래서 저는 불안이 올라오면 이렇게 말해요. 그럼 이제 다시 루틴으로 돌아가자. 불안은 피할 감정이 아니라 나를 다시 정직하게 만드는 감정이었어요. 저는 사실 오늘도 아, 유튜브 올려야 하는데 하는 불안으로 시작한 하루였지만 저는 그 불안을 영상으로 바꿨어요. 여러분은 언제 불안이 생기시나요? 그리고 그 불안을 어떻게 다루고 계신가요?